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장타입니다. 이번 일정도 쉽지 않았는데요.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서 고생 좀 하였습니다. 하루하루 달라지는 재미가 있어서 즐거웠고, 자반나 TV님과 동출을 했는데 제게 많은 도움과 조언을 해주셔서 한 발 더 성장한 듯합니다. 2박 3일간의 남해 무늬오징어낚시 영상 보내드립니다.
집어등 배터리만 비 안 맞게. 네. 제가 요즘에 무늬오징어 뽕을 맞아가지고. 오, 잠깐만, 잠깐만. 비 소식이 없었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비가 지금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와, 다행히 피신처가 있어서 일단 도망 왔는데, 잠시만요. 아, 큰일 났다. 가방 다 젖, 비 쫄딱 맞았는데, 다행히 굴이 하나 있어가지고, 굴에서 어쩔 수 없이 비를 좀 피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비가 그쳤어요, 지금. 그래서, 비가 그쳤으니까 낚시를 해야지, 낚시꾼이니까. 자, 옆에서 한 마리 나왔어요. 3층? 아따, 형님 잘하시네. 아, 너무 멀어가지고 지금. 여기 보여주세요. 아주 귀요미 사이즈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습니다.
잠깐만.
야,
갈매기는 제가 좀 몇 번 잡아본 적이 있는데. <clears throat> 어, 또 잡았어? 어, 여기, 여기, 야, 잠깐, 잠깐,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 옆에서 지금, 예? 지금 이 계란들 지금 3마리째. 예? 우리 자반나님.
계란이 바글바글하네.
아, 축하드립니다.
계란이 바글바글해.
네. 저쪽 반대쪽에서 나왔지? 그러니까. 나는 왔어? 커? 어디? 일로 와, 일로! 감자? 에, 감자, 감자. 아, 왜 거기서만 나와? 배 아프게. 조심, 조심. 아, 잡았나니. 또 잡았어. 아, 진짜.
감자 회수했습니다. 이야, 다리 끊어질 뻔했네. 와. 다리 끊어질 뻔했네. 물 쏠라. 감자 한 마리.
상충이에요, 이것도?
아니, 이건 바닥에. 확실히 바닥이 크네.
첫째 날 배터리가 없어서 실시간 방송이 강제 종료가 되었는데요. 자바나님 무늬 4마리, 저는 꽝. 저번에 왔을 때 좀 큰 무늬가 나왔던 포인트 자리를 고수했는데 아쉽게도 비만 맞고 철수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다음날 역시 순탄치 않았는데요. 새벽 4시쯤 일어나 산행만 1시간, 결국 포인트를 찾지 못하고 땀으로 샤워, 결국 안전상 후퇴를 하였는데요. 잠시 쉬었다 두 번째 갯바위를 진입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점심을 먹고 숙소를 잡고 쉬었는데요. 다행히 저녁 피딩 전 비가 그쳐서 다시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북미조항 내항인데요. 이번 출조를 살짝 포기하고 내려놓으려던 찰나 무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한 마리. 자, 우리 쭈장타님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여유있게 랜딩하는 모습. 오자마자 세 번 만에 잡았나? 두 번? 첫 캐스팅에. 오, 나이스. 오, 갑이. 무늬가 아니고 갑이. 사이즈 좋아. 오, 갑이 사이즈 좋은데? 갑이 사이즈 좋습니다. 오, 갑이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자, 오늘 부상 투혼. 어? <laughs> 금방 갈아입고 왔는데, 아, 참. 야, 한 마리 옵니다. 작아? 그래, 쭉 땡기더라니까. 내가 딱 그 자리에서 입질 받았다 했잖아. 자, 무늬오징어 한 마리 왔는데, 오, 축하합니다. 계란. 감자 노인정 계란. <laughs>
무늬가 몇 마리 보이자 실시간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사실 어제와 오늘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같이 동출했던 자반나님이 저의 잘못된 점을 교정해보라 하신 후부터 무늬를 잡기 시작했는데요. 자반나님은 너가 잘해서 그런 거라고 하시지만 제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비 쫄딱하고 둘이 처음 가본 갯바위 갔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또 다른 갯바위 가서 꽝치고 비, 어? 뭐야? 쭉 가져갔는데? 딱 거긴데 지금? 이 영광의 사투의 흔적 보이시나요? 여기 팔에? 무늬오징어를 엄청 큰 걸 잡아내느라고 엄청난 사투를 벌였어요. 쉽지 않아요. 무늬오징어 낚시가. <laughs> 아, 농담이죠, 농담. 자빠졌어요. 아, 그 쇼츠로 자반나님이 찍어주시긴 했는데 넘어진 거 빼고. 어? 히트! 네.
오, 영상 다시 담긴다.
가져갔어요. 나이스. 근데 이것도 계란 같아, 계란. 무게가 막 꾹꾹 가져가지는 못하는데 운 좋으면 감자.
Nice.
운 좋으면 감자.
Nice, nice.
아, 얘도 애매한데. <laughs> 애매한데요, 얘도. 감자, 이거 감자 되겠다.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감자, 내가 그런 거 감자라 했다, 용어다.
두 마리, 두 마리. 오늘 우리 자반나 선생님한테 열심히 배워가지고 지금, 네. 제가 열심히 또 물어보고 열심히 배웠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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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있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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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히트. 오.
자, 히트.
히트, 히트.
아, 얘도.
얘도.
잠깐만.
가비? 아, 무늬다, 무늬.
아니, 문인데, 이것도 감자 인정 안 해줘? 네?
오, 감자, 감자.
오, 감자.
이거는 애기보다 크잖아. 애기보다 크다, 이가. 감자. 감자, 감자, 축하지.
<laughs> 삼수. 아, 확실히 우리 저 자반나님한테 좀 레슨을 받았더만 제가 좀 달라졌어요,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삼수. 세 마리째.
감자입니다. 한 마리.
히트? 오케이, 잠시만요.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자반나님, 히트. 자, 제 거 회수하고.
저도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장타에서?
네, 주표 바로 앞에.
아, 거기서 아까 터지던데. 자, 자반나님.
사이즈는 작아요. 사이즈 작습니다.
잠깐만요. 자, 올라옵니다, 여기. 어이구, 어이구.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그래도, 조금 더 형님 감아봐. 얼굴 조금만 더. 손으로, 손으로 잡어. 자, 잡았나니. 아유, 스승님 한 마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갑오징어 한 마리. 갑오징어가 무늬 에기를 물고 나왔어요. 그리고 무늬 네 마리. 한 마리는 우리 선생님이 잡은 거, 세 마리는 제가 잡은 거. 예.
다음날 아침입니다. 자반나님은 일 때문에 철수하시고 마지막 날 혼자 다녔는데요. 자신감이 있었는데 아침 피딩을 입질 한번 받지 못하고 꽝 쳤습니다. 가인포, 노구, 미조, 점심 먹고 은점에도 가보았는데 통발 때문에 에기만 털리고 해변 쪽은 적색물색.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들린 자리에서 다행히 무늬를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냥 방송 안 켜고 잠깐 하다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두 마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해보고 가려고. 헤헤 헤헤. 지금도 이 뭐야 이거. 내 모든 머리.
얼마나 열심히 흔들었는지 저는 핸들이 이렇게 고장나는 거 지금 처음 경험하거든요. 이게 쏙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부러졌어요. 여기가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열심히 흔든 <laughs> 저의 핸들.
희한하게 살짝 빠지면 또 입질이 없어.
아, 스승님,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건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바로 앞에서. 오케이. 아, 근데 작다. 아. 자, 계란이 왔어요. 여러분들. 계란이 왔어요. 자, 그래도 지금 길이로 보면, 예, 서해 가비보다는 큽니다.
계란이 왔어요.
이 무늬를 마지막으로 2박 3일 일정을 마쳤는데요. 무늬오징어낚시 하면 할수록 어렵고 알아가야 할 게 많다는 걸 느끼고 돌아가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총 무늬 6마리, 갑이 1마리, 좀 작았지만 아버님 어머님이 회를 너무 맛있게 드셔서 뿌듯했습니다. 저는 다음 실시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한 마리는 회 못 먹겠는데? 세 마리. 심의하고.